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문헌정보학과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히 고등학교에서 어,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이 학과 진학에 도움이 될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렇죠. 요즘 고교학점제 때문에 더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문헌정보학 점 피디에프 자료를 토대로 일종의 문헌정보학과 권장 선택 과목 안내를 준비했습니다.
네, 이 학과가 정확히 어떤 곳인지 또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을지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죠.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우선 문헌정보학과, 음, 이름만 들으면 도서관부터 떠올리기 쉽잖아요.
네, 보통 그렇죠. 근데 실제로는 훨씬 더 넓은 분야를 다룹니다.
맞아요. 뭐 도서관학은 기본이고 정보학, 기록관리, 심지어 정보 기술까지.
네, 단순히 책을 넘어서서요. 모든 종류의 정보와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이렇게 수집하고 또 조직하고.
음, 그걸 또 잘 찾아서 활용하게끔 돕는 그런 이론과 기술을 배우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그렇죠. 특히 요즘 같은 빅데이터 시대에는 이 정보 관리 능력이 정말 중요하니까요. 그걸 키우는 게 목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학생들한테 이 학과가 좀 잘 맞을까요?
아, 이것도 자료에 잘 나와 있는데요. 일단 정보를 효율적으로 다루는 방법에 관심이 아주 많은 학생,
네, 호기심 많은 학생이요?
그리고 좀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걸 좋아하는 학생 있잖아요. 논리적인 사고.
아, 네네. 분류하고 정리하는 거요.
맞아요. 그리고 또 책이나 문서, 기록물 같은 것들의 어떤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아, 보존의 중요성을 아는 학생.
네. 그런 걸 보존하는 일에 좀 기여하고 싶다, 이런 학생에게 아주 잘 맞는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좀 끌리시나요?
흥미로운데요? 그럼 대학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걸 배우게 되나요? 과목들이 좀 궁금해요.
아, 과목이요? 기초 과목으로는 뭐 문헌정보학 원론, 데이터론, 정보학 개론 이런 것들이 있고요.
네, 기본 개념들.
그리고 이제 심화로 들어가면 음, 기록관리학 개론, 메가데이터 구조론, 이거 중요하죠.
오, 메가데이터, 빅데이터 관련이군요.
네. 그리고 문헌 분류론, 서지학 개론, 도서관 경영론, 정보 검색론. 어휴, 많네요.
정보 시스템 구축론, 독서 지도론까지. 정말 다양하네요.
네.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 뭐랄까 전통적인 도서관학 지식이랑 최신 정보 기술을 같이 배운다는 점이에요. 융합적인 거죠.
아, 그렇군요. 전통과 현대 기술의 만남이네요.
맞습니다.
그럼 이런 공부를 할 수 있는 대학이나 관련 학과들도 좀 알려주시죠.
네. 보통 정보학과, 도서관학과, 기록관리학과 이런 이름으로 개설되어 있고요.
네.
서울에는 뭐 성균관대, 연세대, 이화여대 같은 곳들이 있고,
주요 대학들에 있군요.
네. 수도권에는 경기대, 인천대, 그리고 비수도권에도 경북대, 부산대, 전남대 등등 어, 전국적으로 꽤 많이 있습니다.
선택지가 꽤 있네요. 졸업하면 보통 어디로 가나요? 사서?
물론 대학이나 전문도서관, 사서, 사서직 공무원, 사서 교사도 주요 진로인데요.
네.
근데 그 외에도 언론사 자료실이라든지 기업의 기술정보실.
아, 기업적으로도요?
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관련 산업이나 요즘은 특허 정보 관리 쪽으로도 많이 가요.
와, 정말 생각보다 훨씬 넓은데요? 이죠?
네, 맞습니다. 고교 학점제 선택 과목 안내, 바로 그 부분입니다.
문헌정보학과 피디에프 자료에서 제시하는 예시들을 좀 자세히 살펴볼게요. 크게 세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융합 선택.
네, 그렇죠. 하나씩 볼까요?
우선 일반 선택 과목입니다. 여기서는 음, 역시 언어 능력이 중요하니까 화법과 작문, 독서.
네, 읽고 쓰는 능력.
그리고 수학에서는 확률과 통계, 사회 과목으로는 사회문화, 그리고 아이티 기본 소양으로 정보 과목이 추천되네요.
네, 기본적인 소양을 갖추는 과목들이군요.
다음은 진로 선택 과목인데요. 조금 더 심화된 내용들이겠죠.
그렇죠. 전공과 좀 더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네, 주제 탐구 독서처럼 심화된 독서 능력을 키우거나 어, 인공지능 수학, 데이터 과학 이런 건 딱 봐도 데이터 분석 역량이랑 관련 있어 보이고요.
맞아요. 요즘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법과 사회, 인문학과 윤리, 사회 문제 탐구 같은 과목도 있고 기술적으로는 인공지능 기초도 있네요.
네, 정보의 사회적, 윤리적 맥락과 기초까지 다루는 거죠.
마지막으로 융합 선택 과목입니다. 여기서는 독서, 토론과 글쓰기, 매체 의사소통.
아, 비판적 사고랑 표현력이 중요하니까요.
예. 그리고 실용 통계. 이건 실제 데이터 활용 능력을 키우는 거겠고요. 지식 재산 일반도 있네요. 정보의 가치와 관련된.
네, 이렇게 다양한 과목들이 예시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음, 확률과 통계, 인공지능 수학, 데이터 과학, 실용 통계 이런 과목들은 뭘까요?
음, 당연히 정보 분석 능력이겠죠. 데이터 다루는 거.
맞습니다. 방대한 정보 속에서 의미를 찾아내는 소위 말하는 데이터 literacy 역량을 직접적으로 길러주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독서, 작문, 주제 탐구 독서, 독서 토론과 글쓰기 같은 과목들은요?
이건 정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또 그걸 잘 정리해서 전달하는 능력이겠네요.
그렇죠. 단순히 글쓰기 실력뿐만 아니라 정보를 효과적으로 조직하고 구조화하는 훈련이 되는 거예요.
아, 정보 조직 능력 중요하죠.
네. 그리고 정보나 인공지능 기초 같은 과목은 당연히 현대 정보 환경의 기술적 토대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이고요.
음.
또 사회문화나 법과 사회, 인문학과 윤리 같은 과목들은 정보가 우리 사회에서 어떻게 쓰이고 어떤 윤리적, 법적 문제들을 가질 수 있는지 이런 넓은 시각을 갖게 해줍니다.
와, 설명을 들으니 각 과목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명확해지네요.
네. 그래서 이 과목들이 단순히 목록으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앞으로 문헌정보학에서 배우게 될 정보관리 능력이나 비판적 사고력의 기초를 어떻게 다져줄 수 있는지 그걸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해요.
네, 자신의 학습 과정에서 이 과목들이 어떤 역할을 할지 그려보는 거군요.
맞습니다.
디딤돌이 되는 거죠.
네, 오늘 이렇게 문헌정보학과라는 아주 흥미로운 분야에 대해서 깊이 알아봤습니다. 정보화 시대에 정말 중요한 정보 관리 능력을 키우는 곳이고요.
네, 전통적인 지혜와 또 첨단 기술이 만나는 매력적인 학문이죠.
어떤 학생에게 잘 맞는지, 뭘 배우고 졸업하면 어떤 길로 나아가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고등학교에서 어떤 과목들을 선택해서 미리 준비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는 문헌정보학과 피디에프 자료를 바탕으로 한 것이었고요.
네.
고등학교에서 과목을 선택하는 건 정말 중요한 결정이잖아요.
맞아요. 신중해야죠.
네, 오늘 저희가 드린 정보가 좋은 참고 자료가 되길 바랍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여러분 자신의 흥미와 강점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꼭 자신에게 맞는 길을 찾으셔야 합니다.
그렇죠. 이걸 바탕으로 더 깊이 탐색해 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음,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 하나를 좀 던져드리고 싶어요.
오, 어떤 질문인가요?
오늘 저희가 언급한 과목들 외에도요, 정보라는 이 넓고 광활한 영역 안에서 여러분만의 어떤 특별한 관심사를 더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좀 독창적인 과목 조합은 없을까요?
아, 나만의 조합이라 흥미로운데요?
네, 이 고민이 어쩌면 미래에 여러분이 더 깊이 파고들고 싶은 자신만의 길을 찾는 그런 시작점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